최근 가요계와 재계에 전례 없는 깜짝 이벤트가 벌어져 큰 화제를 모으고 있다. 바로 14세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놀라운 실력과 카리스마를 자랑하는 신예 트로트 가수 빈예서가 삼성 본사를 깜짝 방문한 것이다. 이 자리에서 삼성그룹의 이재용 회장이 직접 등장해 빈예서를 맞이하며 미스터리한 선물과 함께 거액의 계약 루머까지 퍼지면서 대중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다. 빈예서는 불과 14세의 나이에도 불구하고 한국 전통 음악 장르인 트로트에서 독보적인 존재감을 과시하는 신예 가수다. 어린 나이답지 않은 깊은 감성과 안정적인 가창력으로 대중뿐만 아니라 음악계 전문가들의 찬사를 한몸에 받고 있다. TV 음악 프로그램과 각종 콘서트에서 연일 주목받으며 트로트 신동으로 불리는 그녀는 빠르게 팬층을 확장 중이다. 빈예서가 삼성 본사를 방문한 당일 더욱 놀라운 광경은 이재용 삼성그룹 회장이 직접 그녀를 맞이했다는 사실이다. 평소 공식 일정 외에는 거의 모습을 드러내지 않는 이 회장이 트로트 신동을 위해 시간을 내어 맞이한 것은 매우 이례적이다. 업계에서는 이재용 회장이 빈예서의 재능과 잠재력에 깊은 인상을 받았으며 향후 다양한 문화 콘텐츠 산업과 연계한 협업 가능성을 타진하기 위해 이번 만남을 주선한 것으로 추측하고 있다. 또한 삼성은 음악 및 엔터테인먼트 사업 강화에 박차를 가하고 있는 상황이라 이번 만남이 단순한 개인 방문 이상의 의미를 가질 가능성이 크다. 이날 이재용 회장이 빈예서에게 전한 미스터리한 선물 역시 대중의 관심을 끌고 있다. 선물은 겉보기에는 고급스러운 상자였으나 내부에 무엇이 들어있는지는 공개되지 않았다. 현장에 있던 관계자들에 따르면 선물에는 최신 IT 기기와 개인 맞춤형 예술 작품, 그리고 삼성의 미래 전략과 연관된 특별한 메시지가 포함된 것으로 알려졌다. 이 선물이 단순한 격려 차원이 아닌 빈예서와 삼성 간의 향후 협력 신호탄이라는 분석도 나오고 있다. 실제로 SNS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삼성과 빈예서가 함께 새로운 문화 콘텐츠를 만들겠다는 추측성 글들이 빠르게 확산되고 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이번 방문과 관련해 빈예서와 삼성 간 100억 원 규모의 계약이 체결됐다는 루머가 급속도로 퍼지고 있다는 점이다. 계약 내용은 정확히 확인되지 않았으나 음악 제작, 홍보, 브랜드 모델 활동, 그리고 글로벌 시장 진출 지원 등 다양한 분야를 아우를 것이라는 전망이 우세하다. 삼성 측은 공식 입장을 통해 빈예서와의 만남은 단순히 상호 교류를 위한 자리였으며 현재 어떠한 계약도 체결되지 않았다고 부인했지만 업계 관계자들은 이미 구체적인 협상 단계에 들어갔을 가능성이 크다고 보고 있다.